네, 흥아해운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흥아해운 지금 혹시 물려 계신 분은 없으시죠? 그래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왜 해운주들이 오늘 상승을 했는지 그것부터 먼저 돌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해운주 상승한 이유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해운주가 상승한 이유 같은 경우에는 자, 먼저 구독, 좋아요 한번 누르고 시작을 할까요? 일단 흥아해운을 먼저 볼까요? 네, 흥아해운 같은 경우는 뭐 다들 아실 거예요. 지금 재무제표는 상당히 괜찮다. 매출도 상승하고 있고 영업이익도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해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좋은 종목이다. 거기다가 시장에 지금 오늘 이 뉴스를 통해서 테마를 샀거든요. 네, 구독, 좋아요 네, 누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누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선박의 수수료 매기가 해운업계 24일 미국 공청회 촉가, 이 내용을 좀 제가 정리를 해드리냐면, 자, 선박이 그 항해 입항을 하잖아요. 입항을 하면 비용을 내야 돼요. 한마디로 주차비라고 할게요. 주차비를 내야 되는데 어떻게 내냐? 자, 중국에서 만들어진 선박에 대해서 제가 얘기해 볼게요. 중국 선사 선박, 중국에서 만들어지고 중국 선사, 그냥 쉽게 생각하세요. 중국에서 만들어진 선박에 약 15억 원, 그리고 중국산 선박에 22억 원의 수수료를 부과하는 방안. 쉽게 얘기하면 선사, 중국에 있는 회사, 그리고 중국산 선박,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15억 원, 22억 원에 뭐다? 주차료를 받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우리나라랑 무슨 상관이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내려보면 어떤 내용이 있냐면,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중국 선박이 어떻게 되냐? HMM은 82척 중에 중국 선박은 4척밖에 없다. 그리고 뭐 SM상선은 12척 중에 2척이다. 즉 무슨 얘기냐? 우리나라가 조선 강국이다 보니까 중국산 선박을 갖고 있는 게 몇 개 안 돼요. 근데 우리나라를 제외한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는 중국 선박이 싸고 세계 2위였잖아요, 조선. 그러다 보니까 중국 선박을 갖고 있는 나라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중국 선박을 갖고 있진 않는 나라랑 이렇게 뭐지? 동맹을 맺어요. 동맹을 맺어서 뭐 예를 들면 중국 선박 비중이 높은 일본은 대만이랑 이렇게 그다음에 HMM과 프리미어 얼라이트라는 동맹을 맺어 타겟층을 찾고 있다. 즉 예를 들면 이 얘기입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면, 자, 형님들 배민이 배달비가 3,000원입니다. 자, 근데 요기요가 배달비가 5,000원이에요. 똑같은 집에 가는데. 그러면 어디 이용하실 거예요? 당연히 내가 소비자든 구매자든 여기 이용하겠죠.
이게 한국, 이게 외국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국에 있는 해운업들이 이제 테마 자체가 뭐다? 아, 긍정적인 효과를 많이 받겠구나. 이제 드디어 한국 해운도 날개를 달고 몇 달 동안 날아갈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몇 달이 될지, 만약에 지금 트럼프가 행정명령에 아직 사인을 하진 않았습니다. 자, 이게 오늘 아침에 올라온 뉴스인데 2025년 3월 24일 오전 6시에 올라온 뉴스인데 트럼프가 행정명령에, 미국 대통령이 행정명령에 서명을 하면 바로 시행되는. 근데 요새 트럼프가 솔직히 관세 두고 뭐 유예도 하고 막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현재 시장에서는 저 행정명령이 사인이 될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일단 해운주들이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흥아해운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실적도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테마도 타고 시장에 테마도 타고 실적도 좋고 그 다음에 차트의 위치도 지금 상당히 나쁘지 않은 자리다. 자, 제가 왜 나쁘지 않다고 하냐면 좋다고 하면 저도 좋죠. 근데 주가가 일단 시세를 내고 하락을 하면서 매집봉을 띄우면서 이렇게 하락을 해줬습니다. 이건 너무 좋아요. 지금 매집봉이에요, 이게 다. 매집을 해주면서 봉이라고 하면 또 한 개라고 생각하시니까 자, 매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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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서 매집. 근데 더 안 빠지네? 이게 좋은 거예요. 이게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주가가 하락하던 주가를 얘가 거래대금 동반을 해서 잡아줬어요. 잡아주면서 뭘 하면 이 하락권에서 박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박스를. 그쵸? 박스를 만들면 만약에 오늘 내가 여기서 500억이란 거래대금이 나왔고 여기서 매수를 진행을 한다. 잠깐만요. 시간이 얼마나 됐을까? 시간에는 빠지고 있네. 자, 내가 여기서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자, 어떻게 될까요? 주가는 지금 방향을 정하지 않은 상태예요. 무슨 얘기냐면 자, 바닥에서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박스를 처음 만들어준 자리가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종목이 출발한다라고 할 때는 어디를 돌파해야 되죠? 그렇죠. 전고점을 돌파해주는 한 가지의 음봉이든 양봉이든 꼬리든 무언가가 나와줘야 돼요. 아직 그런 흐름이 없죠. 그럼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 그래도 거래대금은 동반해서 앞에 있는 매물을 매집해 주려는 모습을 보였잖아요. 그죠? 오늘 거래대금 500억이 터졌는데 그래서 만약에 이걸 스윙으로 갖고 가신다라고 하면 조금 더 매수 타점을 기다려 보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내가 이거를 단기 관점에서 본다라고 하면 분봉상으로 보시면 됩니다. 분봉상으로 지금 제가 5분봉으로 볼게요. 아, 5분봉으로 봤더니 앞에 있는 봉 쭉 했을 때 여기 매집, 여기 매물대죠. 매물대를 돌파해주고 아래서 매물대를 또 만들었네. 그러면 이걸 또 확대를 해서 보면 어떻게 되냐. 자, 네, 단기 타점을 보실 분들 이거 보셔야 됩니다. 여기가 또 여기가 두 가지의 매물대가 존재를 합니다. 그렇다는 건 주가가 흐르면 반등해줄 자리가 여기였는데 이미 흘렀잖아요. 그러면 두 번째 자리가 여기네. 1750원, 1750원이라는 금액부터 우리는 매수 타점을 잡아볼 수 있습니다. 단기 타점이기 때문에 4% 혹은 7%에서 익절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스윙으로 하실 분들 조금 더 기다리셔야 돼요. 스윙 관점에서 보실 분들은 여기서 사면 만약에 돌파가 나오면 시세는 크게 먹을지 모르나 여기서 샀는데 저점이 깨지면, 이 저점이 깨지면 뭐예요? 여기서도 거래대금 나오면서 올려줬지만 저점 깼죠? 그죠? 저점을 깼어요. 깨고 나서 올려준 거기 때문에 여기서 또 깨지면 한없이 기다려야 될 수도 있어요. 시장의 테마는 탔지만 아직 행정명령에 사인을 한 건 아니다. 아셨죠? 사인을 하고 난 뒤에 하셔도 늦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주식을 할 땐 조급하게만 안 하시면 됩니다. 오늘 물려 계신 분들은 어떡하냐? 제가 말씀드렸죠. 1750원 거기서 분할 매수도 가능한 타점이니까 거기를 거래대금이 들어온다라고 하면 노려볼 수도 있는 자리다. 제가 이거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근데 아직은 방향성을 잡아주지 않은 종목이에요. 근데 제가 제 유튜브 채널 조회수 늘리자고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자, 제가 흥아해운을 지켜볼게요. 지켜보고 이 흥아해운의 매수 타점 또 익절 타점이 오게 되면 제가 형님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핸드폰 번호 위에 공개해 드릴게요. 010-3953-8354 번호로 구독, 좋아요 누르셨나요? 네, 구독, 네, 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로 요 흥아해운 익절 라인 또는 매수 라인이 오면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흥아해운 뿐만 아니고 제가 보는 종목들 같이 공부 관점에서 공부 형님들 조금 더 빠르게 실력 향상시키고 좀 더 주식하는데 재미를 느끼게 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무료로 제가 타점이 오면 종목명이랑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 점 참고하셔서 제 영상 계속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010-3953-8354번으로 구독이라고 네, 한번 보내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계속 진행을 해보면 일단 차트 분석을 제가 해드릴게요. 차트 분석을 볼 땐 되게 좋습니다. 한 가지만 보면, 차트만 보면 왜 하락하던 추세를 뭐했죠? 얘가 잡아줬는데 뭘로 잡았어요? 이렇게 횡보로 잡아줬어요. 횡보로 잡아준 상태에서 뭘 하고 있어요? 이 횡보는 기간 매집이에요. 한 달, 두 달, 세 달, 지금 네 달, 네 달째 뭘 하고 있어요? 바닥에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좋은 흐름이죠. 근데 형님들 그거 보셨을 거예요. 이 바닥에서 매집할 때 중요한 게 뭐예요? 돌파기가 나오냐, 즉 낙폭이 한번 나오냐 아니면 안 나오냐를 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일 좋은 건 낙폭이 한번 나오고 들어 올려준 종목을 하는 게 그나마 좋겠죠.
근데 만약에 낙폭이 안 나온 종목이야. 그럼 얘는 뭐가 있어요? 낙폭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를 피하기 위해서 뭐 해야 돼요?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해주는 단 한 번의 캔들을 확인해야 돼요. 단 한 번에 이 앞전 고점을 돌파해줬다라는 시세를 확인을 하고 들어가야 그나마 안전합니다. 왜? 그 말은 뭐예요? 주가를 우상향시키려고 하는 거고 거래대금이 나왔다는 건 뭐예요? 앞에까지 매집을 해줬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앞전에 있는 이 매물대를 뭐 하러 간다? 매집해주러 갈 수 있다라는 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매수를 했어요. 그러면 매매 방법도 중요한데 매수를 하면 익절은 언제 할까요? 자, 제가 매매 방법을 제 방법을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네, 저는 수익이 발생을 하면 꼭 수익 실현을 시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목표가가 15%였어요. 15%였는데 지금 현재 10% 정도 수익이 났어. 그럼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해야 실질적으로 내가 1,000만 원 매수를 했으면 100만 원이라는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수익이 통장에 딱 찍힌다고, 이 금액이. 그쵸? 근데 만약에 10%에서 내가 15%까지 기다리다가 보면 이게 종가에 5%로 끝나버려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다음날 15%까지는 갈 거야. 혹은 다음날 10%까지 가면 내가 팔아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미국장이 빠지면서 만약에 이게 다음날 5% 개 파락해서 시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냥 물려버려요. 물리니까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계획에도 없던 뭘 하게 돼요? 물타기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여기에 비중이 들어가요. 점점 악순환이죠. 악순환. 그죠? 그러면서 시간도 들이게 돼요. 그래서 이게 안 좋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욕심을 조금만 버리고 내 목표는 15%였지만 내가 10% 왔을 때 수익 실현하면 이미 나는 통장에 100만 원이 찍혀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날 마이너스 5%로 개파락을 해도 나한테 기회가 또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1,000만 원이라는 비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매수가 가능해요. 그러다가 다음날 5%가 오르든 혹은 10%가 오르든 상승을 하면 그 상승한 만큼 또 만약에 5%면 50만 원, 10%면 100만 원이라는 수익이 추가적으로 뭐 한다고요? 수익이 또 찍혀요. 그러면 100 플러스 100이 돼서 200만 원이라는 수익을 갖고 시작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수익이 나면 무조건 수익 실현을 저는 시킨다. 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있잖아요. 저점에서 매수하고 원래 목표가는 여기지만 중간에서 익절하고 눌러주면 다시 사고 반등할 때 또 익절하고 목표가까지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겁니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또 익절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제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 문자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위에 010-3953-8354 요 번호 있으니까요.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매수하는 제 타점 그리고 제가 익절하는 익절 타점이 오면 종목명과 매수 타점, 종목명과 익절 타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50만 유튜브 채널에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 유튜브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홈 동영상 쇼츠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동영상을 누르시면 됩니다. 동영상을 누르시면 최근에 제가 올린 영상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런 거 보시게 되면 클로봇 같은 경우, 넥스틸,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근에 올린 것들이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넥스틸 한번 쳐볼까요? 하나씩 넥스틸. 네, 볼게요. 최근에 올린 게 보시게 되면 언제죠? 3월 4일 날 올리고 나서 자, 3월 4일이 이날인데요. 장대양봉 이후에 이날 종가 매수 진행하자라고 해서 이날 이후에 저희가 20% 이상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휴스틸, 넥스틸은 제가 종가로 매매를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동영상을 다시 클릭하시면 제가 언제 있죠? 넥스틸, 휴스틸 어딨니? 자, 여기 보면 써있죠. 종가 매수 가능하다. 종가 매수 가능하다. 휴스틸도 뭐라고요? 종가 매수 가능하다. 그러면 휴스틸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라고 했는지. 3월 4일날 또 얘기했죠. LNG 관련해가지고 3월 4일 휴스틸도 볼까요? 네, 휴스틸도 보면 3월 4일이 이날입니다. 이날. 그죠? 3월 4일 보이시죠? 자, 3월 4일날 들어가서 이날도 저희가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는 15% 정도 먹고 나왔어요. 저희가. 휴스틸도 15% 이상 저희가 수익을 보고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페이지 보시면 네, 저희가 뭐 또 최근에 많이 먹고 나온 게 사면이 있어요. 또 사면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사면을 또 보면 사면을 언제부터 저희가 계속 잘라먹게 했었냐면 자, 보면 1개월 전이죠. 1개월 전에 뭐라 그래요? 사면 수익 실현을 재매수합니다. 요거 계속 수익 실현을 한 겁니다. 네, 누적 수익 70% 수익. 자, 그러면 사면을 보면 자, 계속해서 우리가 처음 들어갔던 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이렇게 해서 계속 끊어먹기 해서 사면은 지금 200% 이상 대표적인 저희 종목이죠. 200% 이상 수익을 내고 현재 자리에서도 계속해서 뭐한다? 매수 타점을 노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저는 매집을 보거든요. 저는 매집을 봅니다. 그래서 하락하던 추세에 반등 첫 언덕이 나오고 이렇게 다시 반등을 하는데 얘가 여기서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을 조금이라도 뚫어준다. 그러면 이때부터 저는 매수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뚫어주고 눌러주잖아요. 그러면 이때 저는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파동이 얘를 뚫어줬기 때문에 전 언덕을 뚫어줬기 때문에 얘가 분명히 얘 매집하러 다시 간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이 매집하러 가는 이 파동, 자, 제 매수 타점 어디라고요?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이 어디예요? 익절 타점. 이 구간을 저는 익절을 해요. 그러면 이걸 뭐라 그러냐면 엘리어트 요게 1파, 그리고 이 구간 이렇게 해서 올라오잖아요. 이게 엘리어트 2파, 그리고 2파에서 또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엘리어트 2파에서 내려오죠? 엘리어트 2파가 내려올 때 엘리어트 1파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눌림, 2파에서 눌림, 그리고 3파 쭉 올라오죠. 요거 먹어요. 어디서? 바닥에서 박스권 만들고 올라오는 매매. 여기서 매집할 때 저는 언제 한다고요? 엘리어트 2파 때. 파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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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제가 최저점과 최고점은 몰라요. 저도 맞출 수는 없어요. 다만 제가 보는 건 앞에 있는 매물을 얘가 소화하면서 올라가, 앞에 있는 매물이 있는데 얘가 소화하려는 의지가 있냐, 그 의지를 뭘로 보냐면 거래 대금으로 봅니다. 형님들 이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아마 다 뭐 이런 걸 다 돈 주고 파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실 필요 없고, 여기 위에 보면 010-3953-8354 번호 있잖아요. 형님들 여기다가 제가 구독자 지금 10만이 목표입니다. 네, 구독자 10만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지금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랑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영상이 올라오는 건 잘 끝나고 올라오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관리가 안 돼요. 그리고 양방향 소통이 지금 불법이기 때문에 양방향 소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영상을 나중에 올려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화로 010-3953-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셔서 저랑 10만 구독자 같이 가시죠. 네.
자, 다시 한번 흥아해운 돌아와서 보시면 박스를 치고 이 박스가 뭐가 돼요? 지금 엘리어트 1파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기다리는 자리가 뭐예요? 이게 엘리어트 상승 1파가 되려면 고점 돌파하고 눌러줘야 된다는 거예요. 고점을 장악해주는 양봉도 안 나왔어. 만약에 이게 이제 내일 양봉이 나온다면 그때 장악해주는 양봉으로 보고 눌러줄 때 잡아도 되겠지. 근데 아직은 그런 모션이 없기 때문에 이건 뭐예요? 눌러줄 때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앞에 있는 매물대를 장악해주는 양봉을 먼저 기다려야 됩니다. 자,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장악해주는 양봉이 나와야 된다. 그리고 나서 눌러줄 때가 엘리어트, 제가 말하는 상승 파동인 엘리어트 1파가 나오는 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 볼게요. 엘리어트 1파가 나온 뒤에는 뭐가 나와요? 대칭 그대로 그렸을 때 엘리어트 2파가 나와요. 그리고 또다시 대칭을 그대로 그려보면 엘리어트 3파가 나와요.
흐름이 보이시나요? 자, 주가의 대칭을 내가 그릴 수 있다라고 하면 주가의 목표가 또한 최소한으로 잡아볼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엘리어트 이게 돌파하고 눌러주면 이때부터 시세 시작입니다. 그럼 내가 타점을 어디 잡을까요? 돌파가 나오면 이때 잡으셔도 되고 돌파 이후에 눌러줄 때 잡으셔도 돼요. 여기서부터는 왜? 무조건 파동은 올라가면 내려옵니다. 이해되시죠? 무조건 파동은 뭐한다? 올라오면 내려온다. 앞전 것도 볼까요? 올라오면 내려오죠. 올라오면 내려오죠. 올라오면 내려옵니다. 그죠? 여기도 뭐라고요? 올라오면 내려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조급해 하시지만 않으시면 돼요. 여기를 돌파해 줄 때 우리가 1차, 그리고 돌파해 주 눌러줄 때 우리가 매수하고 돌파할 때 익절하고, 눌러줄 때 매수하고 돌파할 때 익절하고 하면 엘리어트 1파, 엘리어트 2파, 엘리어트 3파까지 가장 안전한 수익 구간을 우리는 매수를 통해서 익절을 통해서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은 없나요? 없습니다. 주의해야 될 점은 조급해하지만 않으시면 되고 몰빵 매매만 안 하시면 됩니다. 즉 돌파가 나올 때 1차 매수했어요. 눌러줘요. 2차 매수하세요. 여기 눌러주는 게 오늘 종가겠네. 오늘 종가쯤에서 2차 매수하시고 반등할 때 또 뭐예요? 익절하시고. 왜? 비중을 실었기 때문에 익절하시고요. 눌러주면 또 매수하고 또 빠지면 2차 매수하고 반등할 때 또 매수하고. 왜? 박스 칠 수 있으니까. 박스 친다는 건 우리한테 수익 구간을 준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박스는 세력이 우리한테 주는 수익 구간입니다. 근데 이 박스 고점에 물리시면 안 되겠죠. 아셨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저랑 같이 공부하시고 함께 하시면서 좀 수익도 쌓고 실력도 쌓고 싶으신 분들은 자, 위에 전화번호 있으니까요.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타점 또 종목들 그리고 영상을 통해서 왜 제가 그 종목을 그 타점이라고 했는지, 왜 지금은 아니라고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풀어드리도록, 제 관점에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같이 공부하면서 함께 하실 분들은 자, 위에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010-3953-8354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번씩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는 이벤트니까요. 네, 자, 좋게 생각하시고 네, 저는 오늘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계속해서 영상 많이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